아우, 여러분, 오랜만 아니야, 오랜만 아니야. 나 이틀 만에 공항이야. 혼자 가진 않아요. 이제 아시다시피 우리 항상 같이 나의 동반자가 생겨가지고 이제 함께 다니는 동반자가 있는데 울어?
아니, 왜 자꾸 해외 불러?
너 왜 이렇게 울어?
나 한국이 좋은데. <laughs>
<laughs> 한국 얼마나 사랑하냐면 공항에서 샀어요.
그거 두 가지 있잖아. 열무김치랑 맛김치.
어, 맞아, 맞아.
어,
편의점에서 제가 라면 샀어요. 야, 이게 국물이 필요해.
제일 좋아하는
역시 김치라면은 토리가 김치에 김치.
우리랑 같이 타고 싶은 사람.
호텔 도착했다, 진짜. Hello. Hi. 아, thank you. <gasps> Wow. 야, 로비네. 지금 얼굴 못 찍겠어요, 여러분. 우리 피곤해 죽겠는데. 우리 토리는 어떡해? 괜찮아?
나 오랜만에 꽃 받았다는
나도 눈물 났어? 꽃 받아가지고? 어때? 여기 진짜 정글이야.
남자 힘들어도
아무것도 안 보여. 우리 여기 한참 들어가지 않았어?
좀 걸렸어.
맞지? 대박이야. 아, lobby is here? Inside? 야, 여기 봐봐. 이렇게 특이하게 돼 있어. 호텔은, 맞지? 김치 생겼어?
이거 아니야?
아니, 김치, 아, 거기 있어. 오케이. 아, 진짜 예쁘다. 특이하다, 호텔? 맞지? 예쁘네, 예쁘네, 예쁘네. Hello. 야, 여기는 식당인가 봐. 아닌가? 사람들이 많다. Oh, what is that? Fresh juice?
나는 starfruit 먹어볼래.
Star fruit? 오케이, 나도. Two star fruits. 한번 보자. 근데 예쁘다. 아, 신기하다, 여기. 로비가 5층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3층으로 내려왔어요. 아, 지금 11시 반이에요, 밤. 그래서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야, 진짜 숲이야, 완전. 야, 불 켜봐.
여기는
어, double basil.
So you have a nice view tomorrow.
야, wow.
So we have monkey friends actually.
아, 이게 monkey가 많아서 문을 무조건 닫아야 된다. 아니면 들어온대요. 똑똑해서 알아서 잘 온대요.
Okay.
아, 과일도 주신대.
That's very tempting.
좋다. 맛있겠다, 이거. 무조건 먹어야겠어. 오, Nice.
Nice.
야, 화장실 보자. 오, 크다. 샤워실. 야.
원숭이 와서 샤워하는 거 구경하네.
야, 여기 구경할 거야, monkey가 우리를? 야, 내 야하다. Monkey 다 구경할 거야, 우리를? 지금 다 부러울 거야, 남자들이. 아무튼 토리야 찾아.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 바이바이 해줘. <laughs> 바이바이.
저 얼굴 지금
아, 나도 엉망이야. 나 얼굴 못 보여주겠어, 지금.
저도
내일 봐요. 네. 우리 지금 준비 중인데 우리 손님이 왔어요, 방에로. 귀여워.
크다.
그 view가 좋다, 여기. View 예쁘다. 그치? 정글 사이 있는 것 같아. It's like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오, 여기는 다 bread고 샌드위치,
내일도 일찍 일어나야지 뭐. 오, 치즈 종류 많다.
아, 그래? 아니요?
Waffles, waffles.
Waffles, 와플 만드는 거구나. I don't remember.
이거였어. 이거 멜론 맞아?
이거 갑자기.
멜론 맞는 것 같은데?
멜론? 어떠세요, 토리님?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근데 너무 많아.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여기 음식은 괜찮다, 진짜 맞지?
진짜 맛있어.
엄청 좋아.
그리고 view가, 와, view 미쳤다.
View는 장난 아니에요. 와.
경치 진짜 장난 아니다.
그치. 이런 view에 밤 아침 먹으니까 너무 좋지 않아?
아침부터 이런 view, 와.
대박이지. 근데 내가 걱정했거든? 음식이 힘들까봐. 근데 음식은 전반적으로 너무 맛있어. 응? 나 반찬 먹었어, 벌써.
이거도 먹어보자. 먹어보자. Red banana.
나 red banana도 먹어봐야 되네. 아, 먹을 게 이렇게 많아. 맛있어. 우리 차 왔네요. 좋다.
좋아.
Excited 해요?
나 사파리 너무, 너무 보고 싶다.
좋아.
진짜.
너는 옷도 사파리네.
맞아, 나 일부러 이렇게 입었어.
섹시해.
여기 wild 코끼리도 나온대. Wild elephants.
와, 보고 싶다.
여러분, 우리 도착했는데,
여기가 시기리야라는 동네예요. 여기 유명한 관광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야생 동물들이 많아서 볼 수 있겠죠? <laughs> 몰라.
뭘로 준비됐어?
그래도 올라가야 돼.
우리 이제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
산 타야지. 허, 그렇게 오래 걸려? 여기는
아, 여기는 짐 맡길 수 있어요.
아, 근데 여기 도둑놈들이 있으니까 밖에 바닥에 봐봐요, 도둑놈. 아, 지금 물어보니까 현지인들이 120루피인데 외국인들 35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llo. Hello.
되게 특이하다, 계단이. 봐봐. 되게 오래된 것 같아, 느낌이.
오.
맞지?
도리님은 완전 신났어. 여기는 잘 어울리셔가지고.
나 그런 거 잘해. 이런 체험 잘해.
그니까.
나 체력 생각보다 좋아.
좋지. 이거는 고대 도시였어.
여기 원래 도시였어.
그래, 지금 이거 약간 남는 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게.
음, 남은 거야. 어.
그야 딱 봐도 이런 계단이나 이런 게 다 오래됐잖아. 알지? 한국 수학여행.
어, 맞아, 맞아.
관광지 오는 거.
그러네.
자기 역사 배우고 뭐 이런 거야. 수학여행 같은 거야.
귀엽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이제 보이기 시작했어. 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어, 햇빛이 장난 아니야, 오늘.
맞지? 야. Wow, there was a lion head here?
No, the line 4 here, line head is here. They say like that.
Ah, here.
Look here, look at here.
Like this lion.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어때요? 이렇게 그냥 없어졌어, 이제. 오래됐으니까. 야, 멋있다. 저기 올라가야 돼, 우리.
올라가 보자.
진짜 한참 올라가겠다, 씨. 엄청 어마어마하게 힘들 것 같은데. 아, 이걸 진짜 어떻게 올라가냐. 대박이다, 와. 여기 넘어지면 진짜 끝장이 아니야. Oh my god. 아, 돌이 올라가고 있어. 오케이.
와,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view. 와. 야, 여기는 원래 궁정이었는데, 진짜 대박.
이쁘다.
이쁘긴 예뻐. 힘들지만 않았으면.
나쁘지 않아. 이게 뭔가 되게 시원해서 더운데 시원해 또 바람이 너무 세게 불러.
그러니까.
근데 여기는 나 딱 이 view가 제일 이뻐. 봐봐. 그 뒤에도 그 산 이쁘잖아.
맞아. 저 상이 진짜 아름다워.
나무도 있고.
야, view가 장난 아니야. 아, 땀나가지고 힘들어.
강아지도 <laughs> 지금 너무 잘 살고 있어.
강아지가 제일 잘 사는 애가 강아지야, 제가 봤을 때.
맨날 경치 보고 봐봐.
얘는 제일 편하게 살아.
제일 편하게 살아, 강아지.
아, 강아지들이 제일 편해서.
<laughs>
풀이었어? 여기도 수영장이었어요? Luxury life 진짜. 왕들이 역시 잘 살아. 역시 옛날에도 개인 수영장도 갖고 계셨어?
어. <laughs>
아이고, 좋다.
어?
아, 그러니까 내가 고소공포증이 없는데 이게 내려갈 때 혹시 미끄러울까 봐.
아, 맞아. 이게 조심해야 돼.
그래서 지키기가 무서운 거야, 진짜.
여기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
내가 백두산 가서 넘어져가지고 더 이상은 겁이 뭐 갑자기 생겼어.
PTSD 생겼어, 언니가. 겁이 많아졌어.
없는 겁도 생겼어. 마지막 나가는 거야?
Last Arch. 들어가 봐.
내가 들어가 볼까? 여기가 last야.
Last. Bye bye.
නෑ නෑ.
바이바이.
오.
이제 시원한 거 먹을 수 있겠지?
제발.
제발.
රූපවාහිනී වැඩසටහන මම
이거 우리 골랐어요. Passion Virgin Mojito.
여기 뭐 스낵 하는 같은 거는 만들어준다고 해가지고 사러 왔어요. 한번.
There only one right here.
One.
Yeah.
오, 이게 불 이렇게 wow.
So there's a traditional way they make it from the firewood
오,
여기서 이렇게.
오, wow. 과자인데 100루피 줄기로 했거든요. 100루피라고 해서.
and the coconut, grated coconut.
아, 이거 깎아 그래.
Yeah. So they call coconut roti.
아, 이것도. 야, 맛있겠다. 오케이, 맛있어. 아, 손으로. 아, 오케이. 우리도 이제. 응. 어, 맛있어. It's really good, really delicious.
Yummy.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최고야. 왜 그러세요? 이게 슬라브 할머니 같은데, 바부시카? <laughs> 오, 섹시. Let's go. 우리 지금 어디 와셨죠? 우리 왔죠? 미네라야 사파리.
사파리!
여기는 미네리야 National Park라고 써 있는데, 일단은 이제 동물 보러 왔어요, 동물. 갑시다. 여기는 elephant, 코끼리가 유명하대요. 우리 가이드님께서.
나 새끼 코끼리 보고 싶다.
코끼리, 새끼 코끼리 보자. Let's go. 예.
야호. 얼굴 보여주라고.
아이씨, 이게 귀찮은 거야, 이제.
아, 거기 뒤에 두 마리 있어. 같이 앉아 있어.
아, 그러니까.
Stand up. Yes.
귀엽다.
어우, 햇빛 장난 아니다.
Yeah. So when you go, you can stand up.
야, 뱃살이 나랑 비슷하네. 나도 이렇게 뱃살 나오거든. <laughs>
More water.
이거 보니까 2시간 더 안 걸리는데, 바다가 보이면 보이고 안 보이면 안 보인다. 왜냐면은 야생이니까.
맞아. 진짜.
지금 비가 오면 못 봐, 이거. 너무 잘 봤어.
여기 코끼리도 없어진대. 비가 오면. 여기 다 물이야.
그래.
우와.
그러니까 어떻게 와 있어. 아, 춥다.
아,
진짜 야생이다. 귀엽다.
너무 이뻐.
So beauty, beautiful.
이렇게.
이쁘다. <gasps> 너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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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드디어 우리 elephant 많이 보네.
There's no on the you can see like this big herds. You can make selfies as
와.
오, 오, 진짜
well.
색깔 찍어야겠다.
귀엽다.
와.
예쁘다.
새끼도 있다. 그치?
가족이네. 외로운 남자.
와, 진짜 크다. 그치?
야, 진짜 웃기다.
와.
외로운 남자.
혹시 공감되는 사람 있나요?
귀여워.
우리 시청자 중에도 외로운 남자 있나요?
그러니까. 야,
It's a fox, right?
Yeah, that's right.
Fox. 여우. 오, 드디어 끝났어요. 우리 2시간 투어가.
코끼리 많이 봤다.
코끼리 진짜 많이 봤어. 엄청 많이 봤지?
여기는 강추. 진짜 추천.
코끼리가 엄청 많아가지고 좋았어. Per person.
Per person, like yeah, $25 plus $8.
It has to be a group or Per each person?
Yeah. So that is for the service charge. And the final, they added 18% VAT.
아, 33불. Okay, let's go. So we're going to hotel? Okay, let's 호텔에서 저녁 먹으러 왔어.
So if you want to.
응, 맞지?
음.
여기도 뷔페인가 봐. 야, 이게 crab도 있고.
언니 여기 옷이 잘 어울리다.
아, 완전 잘 맞게 입었지?
<laughs>
저녁을 이렇게 해서. 야,
이런 거 있고.
대박이다. 치즈도 많고, 이런 사이드가 있고, 샐러드 많네. 피자도 있어, 호텔에서.
와, 진짜 맛있겠다.
오, 감자. 우리 감자, 감자, 감자.
에?
이따 먹어야지.
오, 나 많이 많이 먹을 것 같아, 지금.
나도, 오, 뭐, 음식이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여기도 뭐지?
야, 나 이거 다 어떻게 먹니? 다 먹어보고 싶어도 배불러서 못 먹겠다. 봐봐, 밖에도 있잖아, 도리야.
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저기도 있고.
장난 아니다. 여기 음식이 엄청 많아가지고.
뭐지?
맛있는 거 진짜 많다. 야, 이거 다 어떻게 먹니?
나 여기 살찌겠다, 진짜.
야, 여기 살자. 야, 씨.
근데 여러분, 진짜 아침 너무 맛있었는데, 이게 더 맛있어 보여.
완전 많이 나와. 아. 야, 왜 어떻게 이렇게 아침보다 저녁이 더 맛있어 보여?
디너가. 과일도 진짜, 와.
아, 너무 좋아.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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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자.
이거, 귀엽다, 진짜.
귀엽지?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일단 다 먹어보려고.
어, 어,
그리고 야채 많아서 좋아.
야채 많아서 좋아?
여기 야채 되게 많다.
야채 많고, 과일 많고, 이런 거 많아서,
맞아, 야채야. 피클 막 이런 것도 있고. 샐러드 이렇게도 귀엽게 샐러드 나오고. 일단 이거 먹고 다른 것도 먹어봐야지.
좀,
<laughs> 언니 뭐 골랐어?
나 지금 카레, 난이랑 갈릭 난이랑 먹어보고 싶어.
오, 난 맛있지.
너무 맛있어.
난 진짜 좋아해.
나는 너무 좋아해.
너무, 난 진짜 너무 좋아해.
맛있어. 7층으로 올라갔는데 호텔에서 monkey들이 나오네. Monkey 안녕. 야, 귀여워. 너 왜 이렇게 이쁘냐? 얼굴 미남이야. 오. 뭐 있는지 보자.
6층이지?
아, 여기 7층. 아, 여기 물도 있구나. 아, 물 뿌리고 있네. 아, 여기도 수영장인가? 뭐지? View야, view. 오, gym. Gym 있어. 오, so good. 아, 여기 운동할 수 있다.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Let's go. 어, 그래서 swimming pool로 가고 있습니다. Swimming pool로.
아, 이런 view가 좋다. 봐봐. 와, 이거는 이쁘다. 오, 이쁜다. 아, 물 깨끗하다. 물 깨끗하네, 진짜. 오, 이쁘다. 그치? 이 호텔에서 나갑니다. 바이바이. 잘 쉬고 갑니다. 캔디 지역으로 넘어가는 거지? 여튼 잘 쉬고 갑니다. 이 호텔에서. 이 호텔 안녕.